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닐라슈입니다. 오늘은 더워진 날씨에 신기 좋은 바닐라슈의 야심작 리오나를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어요. 무려 국내 수제작 고객 감사 특가로 진행 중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짠! 너무 예쁘죠? 직원들도 한눈에 반해서 소장한 신발인데요. 언니들께도 한번 추천드릴게요. 신었을 때 더 예쁜 리오나, 언니들께 먼저 보여드리려고 한번 신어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저는 청바지에 시원한 블라우스와 함께 신어주었는데 여리여리한 느낌도 너무 예쁘죠? 앞발부를 잘 감싸주는 여성스러운 리본 디자인으로 여리여리함을 살려주었고 8cm의 굽이지만 앞에 가보시가 받쳐주어 정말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신발에 잘 어울리는 슬림티 라인에 안정감을 주는 고리반도 스트랩으로 안정감을 한 번 더 챙겨주었답니다. 색상도 무난무난하게 신기 좋은 블랙, 화이트부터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스킨 톤 핑크와 베이지까지 언니들 취향에 따라 선택해서 신어주시면 되겠죠? 제가 입은 코디 외에도 슬랙스에 신어주시거나 여리여리한 원피스나 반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린답니다. 데일리로는 물론 휴가룩이나 하객룩 등 활용도가 너무 좋은 리오나 올 여름 슈즈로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